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사랑하는 구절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근데 동시에 가장 이해하기 힘든 구절이기도 합니다. 언뜻 보면 이 말은 그저 모든 일이 잘 될 겁니다. 지금은 좀 고생하지만 또 지금 어렵지만 좀 참으시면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이런 뜻으로 오해되기 쉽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무슨 말씀입니까? 우선 선을 이룬다 하는 말의 뜻이 뭡니까? 모든 일이 잘 된다는 뜻인데 그 잘 되는 내용이 뭘까요? 바로 그 다음 이십구 절이 설명합니다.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것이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는 길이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에서 이 모든 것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일은 현세의 모든 고난을 가리킵니다. 피조물이 탄식할 정도로 자연계는 파괴되고 일그러졌습니다. 사람들은 죄악으로 인하여 고통과 억울함과 압박과 한맺힌 삶을 삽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지 않으므로 믿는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신자들도 성령님이 탄식할 만큼 무지하고 연약하고 탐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종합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는 말은 이런 모든 일, 고난과 오류와 왜곡과 죄악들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진다 하는 뜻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십칠 절 말씀 바로 성령 안에서의 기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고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때로 일생일대의 고난의 순간 사활을 걸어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이때 생명을 내놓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기도 가운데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합니다. 이 순간이 바로 우리의 신앙과 인격이 한 계단 높아지는 순간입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영광스러운 도약의 순간입니다. 고난이라는 무명천에 금빛 수를 놓는 때입니다.
과거 어렸을 적에 신앙심 깊은 어른들이 기도의 분량을 채워야 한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 말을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일단 성경에 나오지 않는 말이고요. 성경의 전체 사상과도 맞지 않는 것 같아서입니다. 언뜻 듣기에는 기도가 무슨 공로처럼 되어서 그 공로를 차곡차곡 쌓으면 그때 가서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준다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지 우리 기도의 공덕이 쌓여서 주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정한수 떠놓고 비는 사람들, 그 정성이 하늘을 감동시켜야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는 미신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니 기도의 분량을 채우라 하는 말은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일을 계획하고 시작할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을 기울여서 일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능력과 경험과 물질이 있으면 잘 될 거야 하는 마음이지요. 물론 나의 노력에 기도도 조금 보태긴 합니다. 그러나 세상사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국 나의 노력이 바닥을 드러내고 돈도 다 떨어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항복을 선언합니다. 내 힘으로는 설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주님, 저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지요. 이게 기도의 분량을 채운다는 말의 뜻입니다. 바로 이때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성품이 한 걸음 훌쩍 도약하는 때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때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이루는 모든 성취는 금방 무너질 가짜 성취임을 압니다. 교만과 자아도취로 나를 채우고 결국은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고난 속에서 성령님과 함께 탄식하는 기도를 통하여, 쥐어짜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집니다. 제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 주옵소서.